안녕하세요. 저는 손예빈이라고 하고요. 와이공작소는 지역의 다양한 자원을 발굴하고 그것으로 굿즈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와이공작소 말고도 식당을 하나 운영 중인데 육 년 전에 어, 지역 상권에 들어왔을 때 쓰레기 버리는 거 가지고 주민들이랑 되게 많은 트러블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제로웨이스트는 좀 많이 필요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어, 먹을 수 있는 그릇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제목도 난 그릇도 씹어 먹는데요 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제로웨이스트를 주제로 지역 주민들과 함께 활동했습니다. 어, 저희, 제가 지내는 동네는 일단 할머니들, 할아버지들이 주로 많으셔가지고 제로웨이스트라는 단어 자체도 몰랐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로웨이스트라는 단어를 알리는 것부터 엄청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일단 영어기도 하고 이거를 다양한 예시를 들어서 뭐 내셔널 지오그래픽에서 떠도는 뭐 환경 문제 관련된 경각심을 일으키는 사진도 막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해서 이, 이게 필요하다, 이 제로웨이스트는 번역해주면서 어, 쓰레기가 없어져야 된다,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가르쳐 드리면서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뭐 그게 뭐냐 어렵다 이렇게 하시다가 사진도 보여드리고 하니까 관심도 가지시고 또 직접 뭐 와플이며 떡튀기며 밀가루 반죽이며 그릇을 만들어서 시식하게 해드리니까 어, 맛있다, 뭐 기가 찬다, 뭐 이거 그릇까지 먹으면 되네, 재밌다, 좋다 이렇게 반응 좋게 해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저도 막 엄청 에너지가 넘쳐서 주도적으로 하는 성격은 아니어서 누군가 에너지 넘치는 주도적으로 막, 어, 이끌어주는 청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 혼자서 뭔가 주민들한테 알리고 막 모으려고 하고 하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십 년 뒤에도, 어, 뭔가 활동가들이 되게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무료했던 삶에서 뭐 할머니들 웃음소리도 들리고 아이들 웃음소리도 들리고 뭐 반죽도 놀다가 어 이거 저 좀 떼어주면 안 돼요? 집에 가져가서 놀게요. 이런 이야기도 듣고 하니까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상에서 큰 변화는, 눈에 띄게 큰 변화는 없지만 마음이 되게 몽글몽글해지면서 어, 따뜻한 이천이십이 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